나왔구나 아주. 아, 이쁘다 우리 하백이. 하백이 맘마 맛있게 먹어. 오늘도 사 점 구 도 쌀쌀하다. 근데 바람은 안 불어서 다행이야. 불러서 나와서 아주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이쁘다 하백아. 요즘 장고가 안 보여서 하백이가 좀 낫겠다. 잘 안 보이더라고 장고가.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이쁘다. 괜찮아 괜찮아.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천천히 다 먹어 하백아. 남기지 말고. 응, 물도 그 뭐 뜨뜻한 물이야. 그 밑에 갖다 줄까? 그래서 이따 저녁 때 늦지 마. 이쁘다 우리 하백이. 그리고 다 있어, 다 있구나. 큰이쁜이 작은 이쁜이 장남이 다 있었네. 어이구 이뻐라. 응. 어이구 이뻐라. 응, 어이구 이뻐라. 어이구 벌러덩. <laughs> 아이고 참. 큰이쁜이 벌러덩. 큰이쁜이 벌러덩. 재롱 부린다. <laughs> 재롱 부린다 우리 큰이쁜이. 이쁘다 우리 큰이쁜이. 장남이도 내려왔네 장남이. 어이구 장남이도 기지개 쭉 피고. 여기 장, 여기 장남이 재롱 부린다. <laughs> 장남이 재롱 부린다. <laughs> 장남이 재롱 부린다. 우리 이쁜이가 있었네. 춥지 않지? 맘마 먹자. 장남이 재롱 부리네. 네. 그래 우리 장남이. 작은 집을 거기서 먹어. 그 이쁜이 여기서 먹고. 아, 작은 장남이. 등점이가 결석이다. 등점이가 또 내 산에 가서 등점이 좀 찾아볼게. 먹고 있어라. 장남아, 벌써 다 먹었니?